가열식 가습기는 처음 물을 끓일 때의 전력 소모가 가장 큽니다. 먼저 물을 끓이는 작동 초반 기준 스텐팟이 팔백팔십 와트로 가장 높았으며 미로가 약 사백구십오 와트로 가장 낮았는데요. 이는 초반에만 잠깐 발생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습기를 켰다가 끄고 식힌 뒤 작동하는 것을 반복하지 않는 이상 큰 의미는 없습니다. 그래서 가습을 지속하는 단계에서 소모되는 전력량이 중요한데요. 최대 가습량 기준으로는 스타일리스, 에어미스트, 웰포트가 오백 와트시 이상으로 높았고 브에노, 조지루시, 스테나가 삼백오십 와트시 이하로 낮았습니다. 최소 가습량 기준으로는 제품 간 차이가 크지 않았는데 르젠, 조지루시, 스테나, 웰포트가 백오십 와트시 내외로 낮았습니다. 이를 전기요금으로 환산해보았습니다. 최대 가습량으로 하루 여덟 시간 한 달 사용 시 예상 전기요금은 스타일리스, 한일 두 개 제품과 웰포트가 이만 오천 원 이상으로 많았으며 브에노, 조지루시, 스테나가 이만 원 이하로 적었습니다. 그런데 가습량이 많은 제품이 그만큼 전력 소모가 많기 때문에 같은 가습량일 때 전력 소모가 적은 제품이 효율이 좋다고 볼 수 있는데요. 백 밀리리터를 가습할 때 요금을 기준으로 비교해보면 효율 차이는 크게 의미가 없는 수준이었지만 상대적으로 보면 한일 에어미스트, 르젠, 조지루시, 한일 투명 가습기가 십육 원 이하로 효율이 좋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.